아, 개인 운빨 디펜스 한번 가볼게요. 오늘은 클리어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유닛 첫 번째 뽑는 거 보고 대충 어떻게 뜰지 기대를 해보며, 살짝 렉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? <clears throat> 아이, 저는 뭐 드라곤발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. 괜히 나대지 않, 않겠습니다. <laughs> 나가지 마세요. 같이 게임해야지. 같이 하면 재밌잖아. 오케이. 이러면 이업 저도 해줍니다. 아, 근데 슈퍼 두 개라도 있었으면 좀 할만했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 가지고 은근히 느려요 또 이게. 사실 초반에는 그냥 이제 체감상 잘 잡는 게 마린 삼 업 이제 세, 네 마리 있으면 다 잘 잡는데, 드라곤은 뭔가 <clears throat> 딜이 너무 세가지고 손해를 보는 느낌인가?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어요. 아, 이거 뭐 업그레이드 하기에도 좀 애매한데 어쩔 수 없지만 이거는 두 개, 한 개씩 업그레이드를 줘야겠어요. 이러면 거의 유닛 한 개를 손해보는 셈인데, 아, 이거 참 별로네요. 지금 유닛 뽑아가지고 좋은 거 나와야 돼요. 히든 하나 가자. 히드라? 슈퍼 히드라도 나쁘진 않죠? <clears throat> 아니, 왜 다 섞여서 나와. 아, 진짜 별로네. 다른 분들 한번 볼게요. 파랑님은 뭐 다이소로 뜨셨긴 했는데 히드라에 좀 업을 주셨고, 여기는 그나마 드라곤이 좀 괜찮은, 여기도 저랑 비슷하네요. 한 마리 차인데. 오케이, 이러면 제가 훨씬 좋죠. 아, 좀 살았다 그래도. 이거 다음에 팝잇인데 그때 이제 아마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닛 한 개 더 뽑습니다. 이업이 일단 돼 있고, 드라곤 한 개 더 나오면 이제 여기서 삼 업 눌러줍니다.
안 나와. 여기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히드라를 이업을 줘야겠어요. 아직까지 확정으로 종족이 정한 것도 아니죠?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지만 잡기 위해서라도 초반에 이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 잡는 거를 먼저 해가지고 살아남아야 돼서, 예. 살아남는 게 강하다는 말도 있죠. 강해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게 강한 거다. 어. 오, 봐요, 뜨잖아요, 막. 하, 얼마나 또 엿을 먹이려고 이렇게 또 뜨는 건지. 지금 상황 똑같죠? 여기서 유닛을 뽑아서 정해야 돼요, 사실. 이러다가 이제 한 개 어긋나가지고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다 하고 히드라 딱 삼 번 눌렀는데 dragoon만 딱 나와. 이러면 이제 또 유닛 한 개 손해보고. 봐요, 지금 이렇게 히드라인 줄 알았는데 지금 서로 지금 줄다리기 하고 있죠? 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막 이럴 때 둘이서 경쟁하고 있을 때 마린 딱 한 마리 나오면 또 힘 빠져가지고 게임 포기가 바로 서죠. 그래도 다행히 뭐 마린만 잘 안 나와주고 둘이서 이제 그나마 경쟁을 하-, 해가지고 full up stack이 맞춰지면 그걸로 다행인데, 여기서 또 마린 막 일반 마린 이렇게 떠가지고 다른 거 하지도 못하는, 음, <clears throat> 다른 판단 하지도 못하는 그냥 돈만 낭비하는 그런 운으로 이제 마린이 나올 경우에는 거의 뭐 포기해야죠. 어쩔 수 없이. 오, 그러면 히드라 가야겠네요. 아닐 줄 알았는데 여기서 히드라가 걸려버리네. 한 개만 더 유닛 뽑아보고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러면 다 합쳐서 구, 십, 십일, 십이. 십이니까 삼 업 해줍니다. 이러면 좀 잘 잡을 거예요. 일단 네 줄 미리 맞춰주고. 아, 아닌가 이게? 아무튼 이거 부대 지정 해주고 바로 업그레이드 할 준비합니다. 더 뽑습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파랑 가셨고 나갔네. 그거 뭐, 아, 또 마린 나와 이게. 여기에서 다른 유닛 두 개만 더 뜨면 히드라 가면 좀 힘들 수가 있어요. 히드라! 아, 여기서 여유가 이제 두 개쯤 남았죠? 히드라 안 뜨면 큰일 나요.
자, 십삼. 아인슈타인이나 슈퍼히드라 한 개만 떠도 약간, 약간 버티는 식으로 full up 가능한데, 아, 애매하네. 일단 초록님 한번 볼게요. 이분도 잘 잡으시는 것 같은데. 아, 역시 여기도 다이소에 마린의 업그레이드를 너무 많이 줬어요. 여기도 뭐 오 업 정도면 적당한데 잡지를 못하시고 계시죠. 지금 dragoon에 사 업을 하셔서 이러면 또 별로거든요. 업그레이드만 무조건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아, 업그레이드 할걸. <laughs> 제발 슈퍼 아니네. 아, 한 개 더. 아, 기분 나쁘게 또 슈퍼마린을 줘. 무조건 여기 히드라 떠야 돼요. 아, 야, 이러면 dragoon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. 솔직히 진짜 여기서 유닛 딱 한 개만 더 뽑고. 아, 망했다. 졌어요. 이건. 이건 방법이 없네요. 업그레이드 지금 밀렸죠? 안 돼요, 여기선. 뭔 짓을 해도. 아, dragoon 진짜 마린, 아, 너무 많이 줬어. 슈퍼 상태는 dragoon 정말 좋은데, 여기서 물론 한 개만 일반 dragoon 더 떴어도 미리 이제 dragoon 각이 잡힐 거였는데, 그와 반대로 이제 이미 히드라가 너무 많이 떴기 때문에 여긴 뭐 답이 없네요. 초록님도 곧 가실 것 같고, 마린에 투자를 너무 많이 하셔서 유닛을 뽑아야 되는데 부족해서 이 스커지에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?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마음에 안 드네. 어떻게 또 이렇게 뜨지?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유닛 딱 이렇게 있고, 그 이외의 유닛 보면 지금 열일곱 개거든요? 이러면 일반적인 기준에서 정말 상태가 별로죠. full up 가까이 갈 때쯤이면 이미 삼십 마리쯤 쌓여 있을 거예요. 그렇다고 여기서 또 유닛 뽑는다 그러면 도박하는 거고 미리 패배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후반에 또 이제 히드라 잘 나와야 돼가지고 그래도 버티는 것보다는 어, 도박이라도 한번 해보는 게 좋겠죠. 한 구 업쯤 하면 제가 도박 한번 해볼게요. 구, 십 업에 약간 안정적, 안정적으로 실도 깎고 체력도 이제 깎을 수 있는 그런 스펙이 만들어지면 거기서 약간 도박을 해서 라인 잡는 거를 생각해야죠. 또 히드라랑 마린이 별로인 게 뭐냐면 dragoon은 위급시에 테슬라가 나와버리면 그걸로 좀 더 많이 버틸 수 있거든요. 진짜 잘 잡아요, 테슬라가. 그런데 테슬라가 안 뜨고 그냥 마린, 히드라 이런 거 뜨면 뭐 물론 지능은 다른 종족이랑 똑같지만 dragoon은 히든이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종족 면에서 이제 도박하는 데에도 좀 더 이점을 가져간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
여기선 그냥 뭐 견디는 수밖에 없습니다. 보면서 업그레이드 하고. 이쪽은 갑자기 또 많이 뽑으셨는데 이제 제가 말했던 게 이거죠. 처음에 잘 나와가지고 업그레이드 많이 했는데 여기에서 유닛을 더 뽑고 각을 만들질 않고 바로 그냥 업그레이드를 너무 많이 준 다음에 나중에 가가지고 도박을 하는 거, 이게 좀 별로예요. 저렇게 하면 뭐 초반에는 업그레이드 때문에 이제 좀 더 잘 잡는 것 같이 보일 수는 있지만, 물론 후반 가면 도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승률에 있어가지고 예, 판단이 이랬다 저랬다 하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는 클리어율 자체는 그렇게 다른 게 없을 거예요. 예. 그렇게 따지면 뭐 더 많이 버티는 게 이득이긴 하겠지만 결국은 이제 정형화된 플레이로 일관적으로 플레이를 이제 해야 예, 결과에 어떤 이제 정답이라도 도출을 할 수 있는 거라서, 그게 아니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유닛만 뽑고 업그레이드 꼴리는 대로 하고 이러면 전혀 재미가 없거든요. 약간의 기준이라도 있어서 이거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겠다, 깰 수 있겠다라는 걸 미리 짐작을 하거나 예상을 해야 돼서, 예, 그런 게 아니면 저는 좀 이제 재미가 없거든요. 저는 공략하는 생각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항상 계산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유닛 스펙이나 뭐 클리어, 클리어 스펙이나 이런 것들 다 계산을 하는 거고, 그게 아니었으면 뭐 영상 찍지도 않았죠? 할 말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. 그냥 뭐 자기 재밌고 이러면 끝인 유즈맵에서 뭐라도 좀 얻는 거라도 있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? 옵저버는 뭐 다 잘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넘고 나서 예, 좀 힘들 것 같아요. 이분은 업그레이드 두 개를 같이 하시는 느낌인데 이러면 쉴드를 깎을 유닛이 없죠? 딜 유닛으로 쉴드를 깎는다는 거는 진짜 비효율적이고요. Dragoon도 뭐 여기 뒤에서 놀고 있는 거 보면 뭐 쉴드 깎겠다는 의지가 아예 없어 보이는 그런 배치 같네요. 여기에서 좀 많이 밀릴 거예요. 한 열 마리? 열두 마리 정도 남길 것 같은데 이거 다 잡으면 이제 구업. 거기에서 좀 도박을 해야겠어요. 은근히 다 잡을래나? 시간 좀 남을 것 같죠? 아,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죠? 아, 이래도 괜찮네. 어, 스펙이 딱 맞춰져가지고. 이러면 그 예상 그냥 그 뭐라 그러지? 그 제 계획대로 그냥 full up 해보겠습니다. 밀릴 것 같긴 한데 스카웃 다음에는, 아, 그니까 레이스 다음에는 스카웃인데 스카웃이 레이스보다 잘 잡히거든요. 일단 감염된 캐릭터 다 잡은 스펙이라면 스카웃도 문제없이 녹일 수 있어서 여기에서는 그냥 full up을 하는 생각으로 갑니다. 사실 이제 스카웃 잡고 나서 overlord 나올 때 많이 밀릴 것 같거든요, 제가 보기에. 그래서 도박을 해야 된다고 제가 지금 타이밍에 어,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여기서 좀 고민이 됩니다. 돈을 모으고 있긴 한데 사실 업그레이드 전까지 돈을 안 쓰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라 가지고 손해라고 보진 않거든요, 제가.
그런데 스카우트 시간 내에 다 잡는다면 업그레이드를 하고 한 마리라도 남기면 유닛을 뽑아서 도박을 해보겠습니다. 뭐 그러면 또 이제 가능성이라도 있으니까 빨리 이제 그 히드라 뽑아가지고 배치하면 잡을 수 있거든요. 자, 과연 구십 미네랄. 아, 지금 추세상 다 잡을 것 같죠? 예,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풀업 남았고. 오케이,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. 딱 맞춰질 줄은 몰랐네요. 야, 좀 부족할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이러면 깔끔하게. 초롱님은 여기서 계속 라인이 쌓이실 거예요. 전 뭐 어쩔 수 없고요. Overlord 다 잡고 나서가 이제 도전이죠. 어떻게 보면 도박을 해야죠. <clears throat> 잡는 동안에 저는 약간 요구르트나 먹고 있겠습니다. 돈 모을 동안. 어차피 여기에서 뭐 할 건 없으니까. 정해졌다고 약간 생각하고, 예, 답정너 플레이를 하는 거죠. 뭐 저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. 아, 왜 이렇게 오-, Overlord 겹친 거 보면 못 잡을 것 같은데? 업그레이드 못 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오케이, 오케이. 업그레이드는 했다. 자, 이러면 바로 유닛 뽑아줍니다. 여기서는 지체 하나도 하면 안 돼요. 조금이라도 하면 유닛이 두 마리가, 세 마리가 쌓일 수 있는 거서 여기서 무조건 뽑고 나서 바로 뽑아야 됩니다. 바로 배치를 해야 됩니다. 뽑고 나서. 제발. 슈퍼, 아, 그래도 히드라 괜찮아요. 자, 아, 나이스. 야, 이러면 또 괜찮죠. 예. 지금 십칠이죠 스펙이. 그래도 이건 다 잡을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슈퍼, 슈퍼 히드라 나오면 이쪽으로 자리 바꿔줍니다. <coughs> Dragoon은 안 반갑고. 음. 자, 히드라 가자! 가자! 아, 가자. 제발. 아, Dragoon보다 낫다. 그래도 네가 Dragoon보다 낫다. 아, 그만 좀 떠. 얘 뭐하냐 얘? 못 나가 여기서? 아, 또 Dragoon. 아, 실화냐?
아, 어딜 감히 리하자 그래. 어, 진짜 번듯하게 살아있는데. 슈퍼, 아, 제발. 아, 이거 안 된 것 같아요. 열다섯 마리? 아, 진짜 너무하네. 십이, 십팔. 최소한 여기서 이십은 돼야 돼요. 일반적인 기준에서. 사실 이십도 적은 거죠. 가자. 아, 와, 너무하다. 아, 이건 좀 심한데. 못 잡죠, 이러면. 아, 슈퍼 드라군 진짜. <clears throat> 하, 반쯤 이제 포기죠, 여기서 뭐. 실컷 해서 뭐하냐, 안 뜨는데. 아인슈타인, 그나마, 그나마 괜찮고. 오케이, 히드라. 자, 빨리. 히드라! 아! 자, 뭐, 졌네요, 여기서. 예. 드라군 지금 스펙이 히드라보다 더 좋을 거예요. 십이, 이십이, 이십삼 점 오. 그 와중에 히드라는 육, 십팔, 십구, 이십 점 이, 이십 점 오. 지금 드라군을 업그레이드를 했으면 더 잘 잡았겠죠? 뭐 결과론이긴 한데, 아, 이건 좀 너무하네요. 이렇게까지 드라군이 맞을 줄 내가 어떻게 알아. 하, 여기서 뭐, 오, 뭐야, 뭐야. 아, 이래도 근데 힘들죠? 안 돼요, 이거. 팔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 점 오. 지금 열세 마리 더 떠야 돼요.
오, 오, 이걸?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위에다 배치해줍니다. 여기선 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거 할 겨를이 없어요. 아, dragoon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? 이건 좀 불만이다 이건. 이렇게 유닛이 많이 쌓였으면 유닛들이 다 쉴드 유닛이라 어느 정도 이상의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이걸 다 잡을 수 있는 딜 이상의 딜이 필요한데 그것도 아니면은 절대 못 잡죠. 여기서 interceptor 무조건 나오겠네요 여기서. 그리고 끝나고 그냥 아 살짝 이제 비벼볼 만하게 떴는데 이걸 지네. 어쩌라는 거야 진짜. 여기서 끝나겠네요 진짜. 방법이 없다. 다 여기서 슈퍼 hydra만 나온 것도 아니고. 십이, 십삼, 십오, 이십삼, 이십사 점 오. 열 마리 더 떠야 돼요. 절대 안 되죠 뭐. 자, 뭐 십사, 이십사, 이십오 점 오. <laughs> Dragoon이 스펙이 더 좋죠? 하, 이러니 진짜 게임 할 맛이 안 납니다. 며칠째 계속 이래요. 어, Dragoon. 자, 여기서 그만 추해주고 이쯤 끝내볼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